안녕하세요. 여기는 저의 사무실입니다. 오늘은 첫 연습 전날이에요. 드디어 평양마켓이 내일 처음으로 연습을 하게 되었습니다. 와, <laughs> 오늘은 첫 연습을 준비하기 위하여 사무실에서 내일 연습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찍으면 잘 나올라나요? 이렇게 돼 있나? 아, 그냥 셀카로 찍어야겠어요. <laughs> 짠. 안녕하세요. 카메라 앵글을 좀 맞춰야겠구만. 짠. 안녕하세요. 네, 지금 시간은 9시 20분. 네, 내일 4월 25일에 저희 평양마켓이 첫 연습을 하게 되었습니다. 저희가 6월 1일부터 7일까지 이렇게 공연을 준비를 하고 있는데, 지금 이 코로나 여파로 인해서 랜선 뮤지컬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사실 준비할 게 너무 많습니다. 무대 연출도 해야 되고 영상 연출도 해야 되고 영상을 찍을 준비도 하고 이제 그래야 돼가지고 사실 준비할 게 너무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사실 오늘 밤에 이제 해야 되는 게 우리 배우들 계약서 정리를 해야 되고 대본 최종 정리해야 되고 그리고 오늘 영상 찍는 것도 편집해야 되고 <laughs> 뭐 이렇게 할 게 많니? <laughs> 네, 그래야지 된단 말이에요. 그래가지고 오늘도 사실상 거의 밤샘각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이죠. 그리고 저희가 이번에 와디즈 그 스토리 준비하는 거 또 최종 편집도 이제 해야 되는 상황이어가지고 이렇게 또 오늘도 밤샘 각을 잡고 이렇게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사무실에는 저밖에 없어요. 금요일 저녁인데 당연히 모두 퇴근을 했겠죠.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회사를 다니면서 이 평양마켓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사실 예전에 뮤지컬을 할 때는 그냥 뮤지컬을 이렇게 전업으로 해가지고 뮤지컬 제작을 전업으로 해가지고 뮤지컬을 제작을 했었는데 한번 망하고 나니까 타격이 너무 크더라고요. <laughs> 다시 일어설 수가 없어. <laughs> 정말 너무 힘들어가지고요. 진짜 2년 동안 진짜 고생을 많이 했어요. 뮤지컬 한번 망하고 나서 2년 동안 그 빚 갚느라고 또 이 사회 이 생활을 다시 회복하느라고 정말 많이 고생을 해가지고요. 지금은 이제 직장을 다니면서 그 직장에서 번 돈으로 뮤지컬도 만들고, 제 사회생활도 하고 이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뮤지컬 만들랴 또 회사 생활하랴 사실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아요. 쉬운 일은 아닌데 그래도 감사한 마음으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그래도 사실 작년 6월부터 이 뮤지컬을 준비를 했었는데 이제서야 또 다시 시작하는 그런 느낌이에요. <laughs> 네. 아이고, 또 음악이 또 왔다고 하는군요. 네, 저희가 지금 이번에 저희가 원래 넘버가 11개였는데 이번에 이 랜선 뮤지컬로 컨셉을 바꾸면서 대본도 바꾸고 또 노래도 몇 곡은 좀 줄이고 또 새로운 곡도 만들고 이제 그러느라고 지금 예상처럼 또 빠르게 준비가 되지 않아가지고 내일 연습인데 드디어 마지막 곡이 나왔습니다. 짝짝. <laughs> 근데 마지막 곡이 너무 슬픈 것 같아요. 이 멜로디가 나왔는데 멜로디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죠. 진짜 이거 어떡하면 좋죠? 진짜 마지막 곡인데 그냥 이게 진짜 이 작품의 마지막 이야기네요, 정말로. 이거 어떻게 들려드릴 수가 없네요. 제가 제자리에 스피커가 없어가지고 이어폰으로 들어야 되거든요. 영상 편집할 때 넣으면 되는구나. <laughs> 맛보기로 살짝 보여드려야 되나? 와, 진짜 이거 눈물 펑펑 쏟겠는데 이거? 진짜 어떡하면 좋습니까? 우리 음악 감독님, 우리 혜경 감독님, 재은 감독님, 정말로 또 아이 돌보시느라고 너무 고생 많으신데, 그리고 또 회사 일 하시면서 또 저희 작품까지 같이 이렇게 봐주시느라고 너무 고생 많으신 우리 재은 감독님. 이 멜로디와 함께 이 영상 편지를 쓴다면 정말 너무 슬플 것 같은데요, 이거. 너무 감사드리고요. 진짜 우리 뮤지컬, 진짜 우리 혜경 감독님과 재은 감독님이 아니었으면 여기까지 오지 못했을 겁니다. 진짜 음악으로 이렇게 섬겨주시고 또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너무 곡이 좋네요, 진짜. 뭔가 마지막 퍼즐이 완성된 느낌? 그런 느낌이네요. <laughs> 너무 감사하고요. 그래서 일단 오늘은 빨리 우리 계약서 다 쓰고 대본 수정 다 하고 와디즈 최종 수정 다 하고 이 영상 편집까지 다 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마지막 이야기, 마지막 곡, 잘 말이 안 나오네. <laughs> 마지막 곡, 또 우리의 마지막 이야기 넘버가 너무 좋습니다. 저는 이 영상을 편집을 하러 가야겠네요. 우리 평양마켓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. 안녕.